안녕하세요. 고졸 백수입니다. 아, 아까 영상 올렸는데 이거 영상 이거 차트가 안 보여서 아 이거 차트 밑에 놔두고 혼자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차트 다시 보이게 해서 다시 영상 찍도록 할게요. 아, 여튼 오늘은 십만 원 정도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어, 뭐 크게 매매를 뭐 크게 먹은 종목은 없는데 뭐 전체적으로 매매를 좀 괜찮게 한 것 같아요. 줄 때 전체적으로 챙기는 식으로 많이 매매를 했고요. 디엑스도 그렇고 시스템도 길게 길게 안 보고 조금씩 챙기면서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 일단 장이 어, 생각보다 지수가 되게 강하더라고요. 어제 미장이 이제 나스닥이 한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이 정도 하락을 하, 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지수도 개파락을 하지 않을까. 개파락을 하면 시가 베팅을 할지 아니면 좀 흐름을 보고 매매를 할지 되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니 지수가 보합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좋았던 게 이거 뭐야, 매매 동향에서 선물은 아홉 시 전에 시작하거든요. 아홉 시 이제 여덟 시 한 사십 분부터 동향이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크게 안 파는 거예요, 선물에서. 그리고 오히려 장 시작하고 선물은 쭉 매수가 나오는 걸 보고 어, 코스닥은 뭐 예상대로 안 좋았지만 선물에서 쭉 매수가 나오면서 코스피도 외국인이 계속 사면서 지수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초에 방산을 위주로 많이 보려고 했어요. 지수가 안 좋을 것 같아서. 방산이 이제 다들 대형주긴 하지만 지수 영향을 크게 안 받거든요, 방산이.
대형주긴 해도 지수 영향을 크게 안 받아서 이제 얘네들이 지수가 안 좋으면 또 한화시스템 신고가 근처기도 하고 한화오션도 전고점이 코앞이고 별로 방산주들이 전체적으로 시가에 갭이 다 떴어요. 현대로템도 한 일 점 칠 퍼센트, 이 퍼센트 가까이 떴고 한화시스템도 한 이 퍼센트 떴고 한화오션도 한 이 퍼센트 정도. 근데 갭이 뜨고 시작해서 시초에 조금 돈이 쏠릴 수 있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한화시스템이 시초에 슈팅을 잠깐 주고 전고점을 돌파 못하고 밀리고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할 때 전고점 돌파로 매수를 해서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 전고점 돌파로 들어갔다가 확 밀었어요. 근데 이때 안 판 이유가 현대로템을 같이 보면서 했거든요. 현대로템도 이제 전고점 돌파가 나와줘서 이걸 보고 했는데 현대로템이 계속 안 밀리고 버텨주는 걸 보고 한화시스템도 홀딩을 하고 다시 재돌파해줄 때 비중을 더 실어서 위에서 적당히 매도했습니다. 이때 매도한 이유는 이제 현대로템이 좀 더 강했어요. 현대로템이 계속 가는데 한화시스템이 못 가는 걸 보고 아 이거 현대로템이 대장이구나 싶어서 그냥 크게 욕심 안 내고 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스피가 너무 좋아서 특히 삼전이 되게 강했어요. 오늘 지금도 강한데 삼전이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는 걸 보고 반도체 주들이 다 잠잠했거든요. 뭐 와이씨도 슈팅 주고 밀리고 여기, 여기서 횡보하고 있고 뭐 주성엔지니어링이나 뭐 다른 애들 다 잠잠해서 퀄리타스 반도체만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주 반도체도 전고점 돌파해주는 걸 보고 어, 반도체에서 돈 들어오는 애들은 얘네들이구나 해서 퀄리타스를 두 번 불타기로 사서 적당히 그때 매매를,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비중을 크게는 안 하고 한 사십 퍼센트 뭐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십 퍼센트씩 나눠서 두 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 했던 게 이제 포스, 어, 포스코 디엑스를 매매를 했어요. 포스코 디엑스를 했던 이유는 이제 계속 어, 말하는 건데 이제 포스코 쪽 애들이 지수랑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오늘도 코스피는 강했는데 코스닥이 안 좋은 걸 보고 어, 코스닥이 계속 이렇게 안 좋았죠. 이걸 보고 포스코 디엑스를 네. 이만 구천, 이만 팔천오백 원 이거 돌-, 다시 재돌파해 줄 때 매수를 했고요. 이때 이제 포스코 홀딩스도 슈팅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얘들, 어, 홀딩스도 같이 보면서 디엑스도 보면서 두 번 사서 이제 전고점 이만 구천 원 round figure에 한번 정리를 하고 돌파까지도 보려고 했는데, 어, 돌파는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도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한국첨단소재 잠깐 건드렸다가 심텍을 좀 잘 봤어요. 얘를 반도체가 강했는데 딱히 이 반도체 테마에 돈이 가는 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퀄리타스도 힘이 없다 보니까 어, 와이씨디아이는 조금 얘네가 위에 매물대가 많아서 그런지 요새 힘이 잘 없어서 최근에 핫했던 소캠 관련주들을 체크를 했습니다. 네, 이제 심텍이랑 쓰리에이 로직스, 티엘비 이렇게 세 개를 계속 관찰하고 있었는데, 처음에 쓰리에이 로직스가 대장이었다가 이제 심텍이 대장을 탈환하면서 티엘비도 같이 슈팅이 나와주더라고요. 심텍이랑 같이. 그래서 아, 얘네들의 돈이 들어오는구나 이 생각을 해서 지금 이제 케이알엑스로 보면 이 저항대가 이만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딱 이만 이천오백 원이어서 오늘 반도체 테마에 돈도 들어오겠다, 코스피 지수도 강하겠다, 티엘비랑 같이 이 소캠 테마에도 돈이 들어오겠다. 그래서 전고점 돌파까지 생각을 하고 이만 이천 원 round figure에서 좀 매수를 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렸어요. 이게 아 이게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좀 돌파까지 충분히 볼만했는데 얘는 좀 길게 보려고 했거든요, 돌파까지. 근데 여기서 털린 이유가, 아, 그러니까 아, 호가 움직임이 너무, 이게 대체거래소 종목인데 이 대체거래소는 브이아이가 없더라고요. 몰랐는데 올라갈 때도 이거 대체거래소 호가 때문에 계속 버벅이고, 어 이제 심텍이 이만 이천육백 원이 브이아이였거든요. 육백오십 원이. 그리고 전고점이 이만 이천오백 원이죠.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바로 이걸 뚫고 브이아이를 달아야 정상인데, 아, 이것 때문에 계속 버벅이는 거예요. 전고점에서. 전고점에서 프로그램 매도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절반 팔고 전고점에서 브이아이 이후로는 쭉 보려고 했는데 계속 호가 얘기를 하는 게 케이알엑스는 브이아이를 달았어요. 이만 이천육백 원, 육백오십 원 브이아이를 달았는데 엔엑스티가 브이아이를 못 다는 거예요. 이제 그때는 엔엑스티가 브이아이가 없다고 생각을 못했던 게 엔엑스티 고점이 이만 이천육백 원으로 돼 있으니까 브이아이가 육백오십 원인데, 그래서 어 이거 케이알엑스는 브이아이를 달고 얘는 못 다니까 좀 약하다고 생각을 한 거죠. 둘 다 달아야 되는데 왜 얘만 달지 이 생각을 해서 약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브이아이 부근에 물량 매도를 했고요. 하고 나서도 이제 프로그램이 계속 사면서 오르는 걸 보고 아 이거 돌파 맞나 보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비중을 많이 못하죠. 이제 평단이 높으니까. 사실 움직임이 괜찮았으면 여기서 안 팔고 추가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아, 여기서 털리고 높게 비중도 적게 잡아서 수익을 많이 못 냈습니다. 그래서 타점은 되게 좋은데 되게 잘 봤죠. 근데 수익금이 크게 많지 않아요. 뭐 한화 시스템이랑 비슷한 걸 보면. <clears throat> 그래서 얘를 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었는데 아 이거 진짜 대체거래소 이거 왜 만들어가지고 아 마음에 안 드네요. 아무튼 엔엑스티는 브이아이가 없다. 브이아이가 없어서 이것 때문에 종목 강도를 착각을 해서 크게 못 먹었습니다. 여기서 털리고 여기서도 비중을 많이 못하고 이게 좀 아쉽네요. 그래도 뭐 십만 원 정도 수익이면 괜찮게 냈으니까 뭐 만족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매매는 여기까지만 하고, 지금도 어, 지수가 나쁘진 않은데 아 힘이 전체적으로 좀 없어요, 시장에. 그래서 탄핵 결과가 나와야 시장이 좀 다시 불이 붙을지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수적으로 지금처럼 계속 챙기면서 장이 좀 좋아질 때까지는 조금 조금씩 보수적으로 수익을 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번 주 손실 난 거 이번 주에 거의 다 메꾸, 다 메꾸고 수익으로 돌리기도 했고, 이제 이번 주는 삼 일이 다 수익이라서 지금 페이스대로 잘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